이왕이면 너희들 좀 더 멋있게 꾸며주고 싶어서 메이크업을 준비했어. 너희도 오늘 메이크업 할 거야. 야, 다 서비스잖아. 선수들, 팬들을 위해서 한번. 너희들 꽃미남들 지금 다섯 분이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께 프론트 인사!
자, 오늘 어때? 형? 괜찮아? 나쁘지 않아? 아니, 형이 지금 오늘 K리그 올스타 선수들 만나러 왔잖아. 축구도 잘하고 외모도 또 출중한 K리그 스타들이 많단 말이야. 또 그중에 다섯 명을 어쨌든 선별을 했어요. 거기 아니 뭐 어떻게 보면 팬 서비스가 되게 중요하잖아. 내가 오늘 이 선수들을 더 멋있게, 더 화려하게 만들어 드릴 거야. 더 멋진 모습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제 나는 이 선수들을 어쨌든 메이크업을 통해서 팬 사인회로 바로 이동을 할 거야. 거기에 또 내 임무가 뭔지 알아? 매니저, 보디가드 역할. 이 선수들이 굳은 일들을 내가 다 도맡아서 할 거니까 카메라 팔로우만 잘해주세요. 알았죠? 바로 가시죠. 자, 여기, 와, 여기 몰려있어. 와, 야, 우리 또 우리 승우는 약간 이런 것도 당황스러워해요. 에?
I인가 I?
어?
엠비티아이 I?
엠비티아이 I야?
I야?
E야? 야, 형 뭐지? 난 E지. 누가 봐도 E야? 아, 누가 봐도 E야? 아, 나 혈액형 A.
아, 진짜요?
어. 야, 상호야, 형이 그래도 또 이 내 모습이 또 그 정도는 아니야. 어. 이 여기 지금 우리 K리그 올스타 대표 선수 다섯 분이 또 우리 K리그 축구 팬 여러분들을 또 오늘 팬사인회에 가십니다. 형이 오늘 너희들 그 팬사인회 매니저로 보디가드 역할로 갈 건데 이왕이면 너희들 좀 더 멋있게 꾸며주고 싶어서 메이크업을 준비했어. 너희도 오늘 메이크업 할 거야. 너희도 오늘 메이크업 할 거야.
아, 형이 해줘요?
아이, 야, 승호야, 유일하게 너한, 너만 내가 해줄게. 아, 근데 야, 다 서비스잖아. 선수들, 팬들을 위해서 한번. 너희들 꽃미남들 지금 다섯 분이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외모로 뽑힌 거예요?
외모로 뽑혔어. 야, 외모 일, 이, 삼, 사, 오 순위는 그건 난 누가 뭐, 누군지 모르겠는데, 야, 상호랑 그럼 준호랑 메이크업 바로 진행할게요. 야, 궁금하다, 궁금해. 상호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십시오. 예, 약간 올스타전에서만큼은 좀 확실하게 더 돋보여야 되기 때문에. 야, 야, 얘네, 야, 세 명 그림 좋다. 야, 여기 사진 하나만 찍어줘. 야, 여기 세 명, 여기, 여기.
근데 그 세 명 그림만 좋은 거예요?
야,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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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. 네가 거기 앞에 있으니까. 야. 왜 웃냐, 너 지금? 그래, 한번 보자. 아, 배준호 선수 다 끝났나요?
머리 하시면 돼요.
제 집중적으로 뭘 지금, 야, 아이돌 됐잖아.
아니 근데 피부가 선수분이니까 너무 좋으세요.
아직 나이가, 예, 이천이 년생이라. 이천삼 년생, 이천, 야, 나랑 스무 살 차이야.
모르겠네. 야, 나랑 조원이 모르겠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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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원이 모르지.
야, 모르지? 야, 야.
라이브 에디.
메이크업. 아, 자, 백승호 선수는 엠비티아이가 예, 좀, 좀 스타일상 되게 좀 약간 좀 이 적극적으로 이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세요. 좀 관심 받는 거 싫어하고 네, 가볍게만 좀 해주세요. 예, 리터치 정도 느낌? 아, 그럼 일곱, 여섯이네, 승호도. 상호가 일곱. 아, 백승호 깔끔해졌어요. 뽀송뽀송. 약간 좀 예, 리터치 느낌의. 자, 그러면 우리 설영우 선수 좀 대표 꽃미남입니다. 예. 아, 근데 E가 뭐고 I가 뭔데? E, E가 뭐라고?
외향적인 성격.
그거 O형이네. 그게 있어요. 지금 보니까 너희들이 이제 아이돌이 된 거야. 진짜 아이돌이야. 지금 다 아이돌이야. 진짜. 야, 승호야, 체면 걸어. 아이돌이야, 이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들어와야 돼. 아이돌이야. 근데 그게 있더라고. 아이돌들이 팬사인회 갔을 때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. 예를 들어 뭐 보라트, 백승호, 뭐 나상호 있잖아. 그게 아니고 어 승호 왔어? 뭐 상호 왔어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팬들에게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형 딱 가잖아. 형 사인 받으러 왔어. 그러면 이제 준호가 <laughs> 이런 느낌.
어, 원이 왔어.
그러면 뭔가 이 팬들이 약간 좀 편안하게. 근데 이거를 무조건 너희들한테 의무적으로 시키는 거 아니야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할 거야. 나쁘지 않지? 자, 어디 간 거야? 진짜 너희들.
일단 영호는 확정으로 하고.
야야, 영호 확정. 아, 좋다, 야, 좋다. 자, 오케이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야. 야, 그러면, 야, 그 대신 바르셀로 콤비 한 번씩 보여줘. 안 하니까 여기서 그냥 한 번씩. 야, 야, 여기서 끝내버린다. 야, 상호랑 준호 남았다.
뭐 낼 건데? 묵는다고? 형, 형 믿는다.
묶는데?
가위바위보.
야, 그러면 우선 빨리 준비해가지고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준비해주세요. 매 올스타전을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긴 하지만 가장 인기 있는 다섯 명의 선수들을 지금 항상 팬사인회에 지금 가거든. 그래서 오늘 또 매니저 역할을 해야 되잖아. 차를 좀 같이 타면서 내가 운전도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올스타전에 또 이게 좀 상황이 오늘 선수들이랑 같이 또 이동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케어나 하고 싶었는데 아, 아쉽네. 야, 이제 또 상황 월드컵 경기장 보인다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그리고 어, 가장 좋아하는 내용이 저희가 조금 음, 재촉할 수 있습니다.
네, 여기 서울이니까 서울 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 아니야.
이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전 지역에 지금 구단에 있는 열두 개 구단의 팬들이 다 모인 것 같아.
자, 그리고 된 사람 빨간 버튼 눌러주세요. 먼저 빨간 버튼. 자, 준비됐죠? 예. 자, 그러면 질문 띄워주세요. 아, 우리 백승호 선수에게. 예. 잘생긴 거 아시죠? 예. 사실 본인이 그래도 잘생긴 건 알고 계시는 거죠? 아, 어, 본인 이름 자주 검색하나요? 배준호, 배준호 선수. 지난주에 몇 번 검색했어요?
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 검색하는 것 같아요.
열 번 이상?
열 번 이상.
이십 번 이상? 아, 이십 번 아니고.
네.
예. 설영우 선수, 예.
본인이 팀 K리그에서 외모 순위로 몇 등일지.
진짜 솔직하게 합시다.
일단은 그럼 먼저
이 다섯 명 중에 몇 등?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?
일 등인 것 같습니다.
아, 이제 질문 여기까지 하고 사인을 시작합니다. 그러면 다 사인을 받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네, 여러분들 안 받으신 분들도 마음속으로 생각하셔야 돼요. 집중과 선택. 난 셀카를 나머지 사인만 받고.
잘못 찍힌 것 같아요. 네.
우리 다섯 명의 선수들을 좀 메이크업을 시켜놔서 그런지 조명이 더 잘 받는 것 같고 팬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어.
느낌상. 이럴 때 약간 좀 뿌듯함을 느끼네.
어, 진짜.
뭔지 알지? K리그 감독이 된 듯한 느낌. 내 전술과 전략이 먹혀 들어갔지.
아.
팬분들을 위해서 약간 메이크업을 통해서 뭔가 그래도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으니까 뿌듯하지.
아. 진짜.
좋다, 좋아.
사인 받기 너무 힘든 거 아니야? 액자하고 싶었는데 사인을 못 받아서 계속 못했어.
네.
뒤에 누나로 보고 하트도.
가도록 하겠습니다.
에프포랑 찍은 거 좀 줘봐.
아, 오케이.
우리 또 백오십 명의 팬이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
에프포 아니라 Alt 에프포 아니야, Alt. 어, 팬사인회 열렸네요. 리틀 팬사.
팬사인회를 지금 도와주러 왔는데.
아, 네.
자, 이제 마지막 줄이죠.
이거해조 원희형 완전 좋아요. 아,
저희 인터뷰 저 잠깐만.
근데 선수들 혹시 오늘 봤을 때 뭐 달라 뭔가 좀 뭐 달라진 거 뭐 없으세요? 그냥 빛이 나요?
빛이 나요. 네.
어, 빛이 나는 뭔가 약간 우리가 듣고 싶은 멘트긴 한데 너무 완전 팬심으로 빛이 나시는 거예요? 아니면 뭔가 화가 안 오시죠?
어...
저희가 사실 저희 선수들 오늘 저희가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메이크업을 시켰어요.
아,
아, 저도 지금 선수들 메이크업 한 거예요.
어쩐지 준호 선수가
네, 좀 약간 좀 주, 준호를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시켰어요.
우리 상호 선수는?
상호도 많이 했죠. 그래도 좀 빛이 난다고 하시니까 네, 네, 만족스럽네요. 네, 아니, 앞으로도 이제 또 에프씨 서울이랑 또 대전 하나 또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, K리그 뭐 대한민국 축구 열심히 응원해 주십시오.
네.
네.
저기 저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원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요. 저희 시간이 없어가지고요. 우선 저희가 지금 다섯 선수가 여러분들 만난다고 세 시간 전부터 준비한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하고 왔습니다. 자, 다른 분들은 또 뭐가 얼굴에 다 빛이 나지 않... 네, 사실 여기 다섯 명의 선수가 오기 전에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두 명이 졌어요. 그래갖고 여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 오 초 동안 보라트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럼 딱 이후에 보라트하고 있을 겁니다.
영호야, 영호야, 너야.
그럼 딱 이후에 여기서 죄송하지만 여기서 나상호 선수, 설영우 선수 무조건 되니까요.
어. 너 아까 없어서 그냥 하기로 했어.
자, 빨리 가시고 자, 빨리 가시고 아, 설영우 선수, 나상호 빨리 나오세요. 자, 시작. 오, 사, 삼, 이, 일 가겠습니다. 자, 두 선수 빨리. 네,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자, 어제 선수들 나오세요. 선수들 나오세요. 인사하고 이제 이동해야 되니까.
야, 마지막 보라트 하자 그럼.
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께 프론트 인사! 오, 삼, 이, 일, 고맙습니다! 우리 선수들 이동해 주시죠. Wonhee hyung, 원희형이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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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백승호 선수 오십니다. 백승호 선수, 아, 죄송합니다. 네. 자, 이제 가시고요. 저기 같이 가시고요. 자, 오케이. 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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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시고요. 야, 승호야, 승호야, 운동해, 운동. 네. 빨리 빨리 내일 봐, 내일 봐. 오케이. 오케이.